네, 다음으로는 유효기간 연장 심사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유효기간 연장 심사라는 거는 유효기간이 만료 예정인 훈련 과정 중에서 연장 신청 과정의 연장 여부를 결정하는 심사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유효기간이라는 말 자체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면, 이제 유효기간이 이제 인증 유효, 훈련기간 인증 유효기간도 있고 이제 훈련 과정 유효기간도 있어서 좀 많이 헷갈리시는 것 같은데, 어, 결국에 판단하실 때 훈련을 시작할 수 있는, 훈련을 시작할 수 있는 기간입니다. 시작. 끝나는 게 아니라 훈련을 시작할 수 있는 기간. 그래서 유효기간 마지막 날까지 훈련 과정 개시가 가능해요. 예를 들어서 유효기간이 이천이십 년 일월 일일부터 이천이십 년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있는 훈련 과정이라고 했을 때 밑에 예시 보시면 이천이십 년 십이월 삼십일일, 즉 유효기간 마지막 날까지 훈련 시작이 가능하다고 안내가 돼 있죠. 그래서 밑에 예시 보시면은 유효기간이 올해, 그러니까 이천이십 년 십이월 삼십일일까지라고 하더라도 스타트, 시작은 하실 수 있습니다. 뭐 예를 들어서 삼십 일짜리 훈련이라도 하실 수 있는 거니까 이 부분 참고하셔가지고 유효기간 연장 판단하시면 될 것 같고요. 유효기간 연장 심사의 대상은 통합심사 공고일로부터 육 개월 이내 만료 예정인 과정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결국에 유효기간이 도래한 훈련 과정 중에서 유효기간이 연장됐으면 하는 그런 과정들을 심사 신청하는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이 과정은 크게 세 단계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첫 번째는 사전 검토라고 해서 저희가 이제 유효기간 연장 대상인 과정들에 대해서 몇 가지 좀 검토를 해요. 이제 요거 검토를 하는 사항은 뭐 여러 가지가 있는데, 사실 훈련기간 편의, 훈련기관분들께서 심사 신청을 했는데 요 사항으로 떨어지게 되면은 좀 불이익을 받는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뭐 훈련 시간이라든지 훈련 실적이라든지 혹은 뭐 훈련비 과정, 훈련비 과정은 이제 어, 엔씨에스 지원 단가를 초과해서 인정받은 과정을 의미하고요. 그다음에 뭐 잔여 유효기간, 뭐 자격 기준, 법정 직무 훈련인지 아닌지, 그다음에 뭐 엔씨에스 직종이 변경된 거, 요건 요번에 좀 새로 추가된 건데 이제 엔씨에스 직종이 변경됐다라든지 요런 사항에 대해서 저희가 검토를 한 다음에 유효기간 심사 대상을 안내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안내된 것들에 대해서 이제 훈련기관에서 에이치알디엔의 심사평가 시스템으로 신청을 하실 수 있는 거죠. 그리고 이제 유효기간 연장 심사 신청이 된 그런 훈련 과정들은 뭐 이제 이렇게 크게 다섯 가지 항목에 대해서 저희가 심사를 진행하게 됩니다.
먼저 사전 요건, 아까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저희가 사전에 좀 검토하는 것들이 있어요. 예를 들어서 훈련 시간, 아까 이제 과정적정성 심사 쪽에서 좀 말씀을 드렸는데 기준 훈련 시간이라는 게 있다 그랬죠. 뭐 엔씨에스 세분류 직종별로, 그 다음에 국기 직종별로, 그 다음에 자격증별로 기준 훈련 시간이 돼 있는데 요게 초과돼서 편성 시간이 부적정한지 아닌지 요거를 좀 판단하게 되고요. 두 번째는 자격 기준입니다. 예를 들어서 자격증 출제 기준이 바뀌었어요. 뭐 예를 들어서 이천이십일 년 일월 일일자로 출제 기준이 바뀌었다. 유효기간 연장한 거는 이미 과거에 신청한, 과거에 승인된 훈련 과정이 유효기간이 만료되기 때문에 신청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새로 출제 기준이 개편된 거는 반영되지 않겠죠. 이런 것들에 대해서는 어 이제 신청 대상에서 제외되게끔 안내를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훈련기관 분들께서도 좀 사전에 이 자격 기준은 좀 확인을 많이 하셔야 돼요. 특히 자격증 과정 많이 운영하시는 기관에서는 내년부로 이제 이제 유효기간 연장 심사 신청하는, 신청하고자 하는 과정에 내년부로 출제 기준이 바뀌어서 그 바뀐 내용이 반영이 되어 있는지 안 되어 있는지 요거 꼭 확인하시고 심사 신청하실지에 대해서 어, 판단하셔야 됩니다. 만약에 반영 안 돼 있다면 그냥 새로운 과정으로 편성해서 신청하시면 돼요. 뭐 아예 신청을 못 한다라는 건 아니까, 아니니까 확인하시면 될 것 같고, 훈련비 과정이라는 건 직종별 훈련비 지원 단가가 초과돼서 인정된 과정들에 대해서는 이제 유효기간 연장 심사를 신청하실 수가 없습니다. 왜냐면은 이제 그때 당시에 증빙을 가지고 지원 단가를 초과한 비용이 인정됐기 때문에 이제 현 시점에서는 좀 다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요거는 유효기간 연장 대상에서 제외가 되고요. 다음에는 훈련 실적, 직종별로 엔씨에스 소분류, 엔씨에스 소분류입니다. 평균 취업률 미만이거나, 아, 미만인 과정 중에서 실적이 없거나 수료 인원이 다섯 명 미만인 과정들은 제외가 됩니다. 다음은 법정 직무 훈련과 관련해서 최신 법령, 법령이 개정돼서 내용이 좀 바뀐 그런 과정들 제외가 될 수 있고요. 그다음에 자녀, 자녀 유효기간, 저희가 이제 삼 년을 초과할 수가 없어요. 훈련 과정 유효기간은. 그래서 만약에 유효기간 연장이 됐을 때 삼 년이 초과될 것 같다. 그런 것들에 대해서도 유효기간 연장 심사에서 제외가 됩니다. 이렇게 크게 여섯 가지가 사전에 검토하는 요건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다음은 이제 심사 항목, 이제 사전에 보는 부분 말고 심사 항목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고자 하는데, 첫 번째는 행정처분 이력입니다. 요거는 이제 유효기간 연장 심사 신청 말고 새로 훈련과정 신청할 때도 똑같이 반영돼요. 통합심사 신청, 신청하는, 신청한 과정들을 수정보완할 수 있잖아요. 수정보완 마감일 기준으로 해서 행정처분 이력이 있으면 최종 선정에서 제외됩니다. 이력이 있으면 수정보완 마감일 기준으로 해서.
근데 이제 밑에 당구장 표시 보시면 이거 굉장히 중요한 내용이에요. 심사 기간 중에서 일단 심사 신청하셨는데 심사하고 있는 기간 중에서 행정처분을 받고 그 제한 기간이 만료되지 않은 과정에 대해서도 최종 선정에서 제외가 될 수 있습니다. 즉 행정처분 이력이 있으면 제외가 될 수 있으니까 참고하시라는 내용이에요. 다음으로는 훈련기간 이제 인증 등급에서 인증 유예받은 훈련기간의 과정은 제외가 될 수 있습니다. 요거는 이제 다음으로 설명드릴 거는 이제 엔씨에스 직종 변경과 관련된 내용인데, 요번에 엔씨에스가 총 천이십이 개 직종이 통합심사에 적용됩니다. 이 천이십이 개 직종이 적용되면서, 어, 한 몇 개 직종이 변경된 게 있어요. 변동된 게. 뭐 예를 들어서 뭐 세탁, 수선 쪽이라든지 화해 이쪽은 직종 코드가 아예 변경됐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기존에 승인된 과정으로는 유효기간 연장 심사를 신청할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이것도 확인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다음에 엔씨에스 적용 여부 과정, 엔씨에스 적용 여부에 대해서는 여기 나온 대로 과거에는 엔씨에스 훈련 기준이 미개발되어서 엔씨에스 비적용 과정을 허용했지만 공고월 기준으로 해서 엔씨에스 기, 기준이 개발돼 가지고 요게 결국에 엔씨에스 적용 과정으로 편성이 될 수 있는 거예요. 그럴 때는 심사 항목 심사할 때 이제 부적합될 수 있으니까 혹시 엔씨에스가 새로 여기 천이십이 개 직종으로 개발됐다고 말씀드렸죠. 요거를 확인하셔서 기존에는 엔씨에스 비적용 과정이었지만 이 천이십이 개 직종에 대한 훈련 기준을 적용했을 때 엔씨에스 적용이 가능하다면 그거는 유효기간 연장 심사로 신청하시면 안 되고 그냥 엔씨에스 적용한 신규 과정으로 신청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다음에 현재 심사 기준으로 판단했을 때 부합하지 않는 과정도 유효기간 연장 심사에서 제외될 수 있으니까 이런 내용 다 확인하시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기타 안내사항으로 유효기간을 부여할 때 기본적으로 유효기간은 일 년을 부여하게끔 되어 있는데, 이제 우수훈련기간 같은 경우에는 삼 년을 초과하지 않는 범위 내에서 훈련기간 인증평가 유효기간까지 유효, 유효기간이 부여가 됩니다. 그다음에 신청한도 같은 경우에는 신청한도 같은 경우에는 이제 연간 주어지잖아요. 이제 요번에는 이십일 년도 상반기 운영과정 기준으로 신청한도가 부여가 되겠죠. 요 신청한도도 유효기간 연장 심사에서는 차감이 되니까 꼭 사전에 잘 확인하셔가지고 심사 신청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